여기에 핀 꽃들이 우리나라꽃 무궁화가 맞잖아요. 정말 한 수백만 송이 정도? 그 정도는 될 것 같아요.
우리 꽃의 아름다움에 취하고 또 언제라도 쉬어갈 수 있는 무궁화 테마 식물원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제가 오늘 오전에는 물에서 완주의 그 자연을 즐겼거든요.
예.
근데 이곳에서는 또 완주의 아름다움을 땅에서 만났네요. <laughs>
우리 여기 지금 무궁화 채종원에는요, 무궁화 품종이 182종을 확보하고 있습니다. 자, 단심계에서도 하얀 꽃잎의 단심계, 백단심계, 꽃잎이 또 푸르르면 청단심계, 꽃잎이 또 빨간하면 적단심계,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분류가 됩니다.
무궁화, 무궁화, 우리나라 꽃 하잖아요. 여기도 무궁화? 이것도 무궁화. 여기 천지가 다 무궁화인데 다 우리나라 꽃이잖아요.
예, 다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무궁화 꽃 중에서도 헛꽃을 나라꽃으로 지정하고 있습니다. 잎이 기본적인 5매로 구성된 것이 이게 헛꽃이라고 합니다. 이러한 꽃이 나라꽃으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. 이런 건 겹꽃이라고 합니다.
아, 조금 더 화려한 것 같아요.
이런 거. 이런 건 무궁화래도 무궁화가 아닙니다. 이게 나라꽃이 아닙니다.
우리의 국화, 이제부터라도 하나하나 제대로 불러줘야겠다는 생각입니다.